제목을 뭘로 하라고?
수학 빨리 보는 어린이.
둠빠라밤빰 빰빰. 가온이는 지금 숙제를 하고 있습니다. 빰빠라밤빰 빰빰 빰빠라밤빰 빰빰. 이 어려운 수학 숙제를 아주 쉽게 풀고 있습니다. 빰빠라밤빰 빰빰 빰빠라밤빰 빰빰.
근데
우와! 빰빠라밤빰 빰빰 빰빠라밤빰 빰빰 빰빠라밤빰 빰빰.
손 안 보인다며. 근데 손 안
어떻게 이렇게 풀지? 갑니다.
고!
고고고! 빰빠라밤 빰빰 빠라밤 빰 빰빠라밤 빠라밤 빰빰. 256.
256.
256. 3번 문제. 민정이네 반 학급 문고에 책이 734권이 있습니다. 학생들이 빌려간 책이 147권일 때 남아있는 책은 몇 권일까요?
몇 권일까요? 바로 빼기
734 빌려간 책이 147. 정답은 얼마가 될까요?
점
빰빠라밤 빰 빰빠라밤 빰 빰빠라밤 빰 빰빠라밤 빰 빰. 5 8
7
7 5 8 7 5 8 7 5 8 7 5 8 7 5 8 7 5 8 7.
5 8 7